안녕하세요. 다둥이복서입니다. 오늘은 제가 보여드릴 동작은 2-1-2 동작입니다. 사우스포, 상대방이 사우스포였을 때 2-1-2로 상대방을 잡는 연습. 요거 한번 보여드리고, 그리고 제가 다문화 우리 친구 중학생들이 있어요. 이 중학생들을 훈련을 시켜서 좀 이렇게 영상으로 올린 다음에 얘네들 성장해 나가는 과정들을 한번 영상에 담아서 올려보도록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얘네들이 잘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얘네들이 성장하는 모습들을 올려서 얘네들이 뭐 이렇게 뭐 전국대회든 생활체육이든 국가대표든 뭐 이렇게 올라갈 수 있도록 한번 열심히 노력해서 얘네들이 우리나라를 위해서 메달을 딸 수 있는 그런 걸 한번 기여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그 영상 좀 잘 좀 봐주시고요. 좀 그 친구들 한국 친구들이에요. 외국 친구들이 아니라 한국 친구들이기 때문에 좀 이쁘게 봐주셔서 우리나라에서 뭐 진짜 올림픽에서 금메달 나올 수 있도록 한번 응원 좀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보여드릴 동작은 아까 말했듯이 사우스포의 2-1-2 동작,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한번 보여드립니다. 자, 2-1-2 동작은 무서워, 상대방 주먹, 사우스포 주먹 무서워하면 안 돼요. two로 주고 상대방이 쓱 했을 때 건너 걸어 때리는 거. 이제 two 줬을 때, two 줬을 때, 쓱 했을 때 빵빵. 이렇게 때려야 무서워하지 말고 그냥 일직선으로 툭툭 들어가야 사우스포를 잡을 수가 있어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잘 보십시오. 아, two, one, two. 보였죠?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제 two, one, two. 자, 보였죠? 상대방은 오른손 나올 줄 알고 뺍니다. 뺐을 때 바로 two, two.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. 다시 쓱, 빡, 빡. 이렇게 들어가야 상대방이 오른손이 나올 줄 알고 뺐다가 왼손에 얼굴 걸려서 라이트에 걸리는 그 동작. 자, 다른 방향 보여드릴게요. 잘 보십시오. 자, 보겠습니다. 2, 1, 2. 이렇게. 자, 보시죠. 이제 2, 1, 2 다시 한번. 2, 1, 2. 이렇게. 아셨죠? 2 쳤을 때 쓱 빼서 맞을까봐 걱정하시는 분 많이 계시거든요. 절대 안 맞아요. 왜냐면 2가 길게 안 나가고 짧게 나가고 상대방이 뺐을 때 길게 나오기 때문에 이게 걸리게 돼 있어요.
그러니까 무서워하면 안 돼요. 그냥 자연스럽게 2, 1, 2. 아, 내가 너 때릴 거라고 생각하고 뻗어야지. 내가 뻗었는데 혹시 맞을까? 요거 안 돼요. 이런 두려움은 복싱에서 금물이에요. 금물. 다시 한번 볼게요. 2, 1, 2예요. 다시. 2, 1, 2. 이렇게. 보셨죠? 2, 1, 2. 다시 다른 방향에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다시. 2, 1, 2. 2, 1, 2. 그렇죠. 다리 잡아요, 다리. 다시 다리. 2, 1, 2. 다시 한번 빠르게 보여드릴게요. 다시. 2, 1, 2. 보였죠, 이게? 자, 2, 1, 2 동작 보여드렸는데요. 사우스포한테 이 동작은 정말 잘 먹히는 동작이에요. 그러니까 이 동작 많이 연습해서 또 이 동작 많이 써먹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좀 짧은 영상이지만 좀 강력하게 임팩트 있게 좀 연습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보여드리면 2, 1, 2. 또 이제 한 번에 2 줄 때 가볍게 2, 1, 2. 자, 이거 연습 많이 하셔가지고 또 이렇게 훌륭하게 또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, 자, 다둥이복서였습니다.